줘야 될 테고, 또 스포츠는 이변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 시청자나 관중은 다 좋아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장을 가지고 있고요. 올해 씨름을 시작해서 설날 대회 국가급 8강에 진출을 했고요. 이번 대회 훌쩍 결승까지 진출을
그렇죠.
그러나 이 이변이 과연 일어날런지.
했습니다. 윤경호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상대 국가급의 절대강자 콜핑의 임수정 선수, 1m 70cm 신장, 올 설날 대회도 국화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
현재까지는 8강의 최고 성적이었던 조아현, 그리고 이미 국화장사 꽃가마를 탄 적이 있는 임수정의 맞대결입니다.
자, 조아현은 쌍둥이 있어도 이남성 쌍둥이 1남 1녀의 쌍둥이인데 1분 먼저 나온 누나 <laughs>
설창훈 감독이 지도합니다.
아, 예.
조아현. 그 상대 임수정 선수는 1남 1녀 중 첫째죠.
첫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위치를 바꿔가는 양 선수.
두 선수 서로 한 손씩 삿발을 놓았습니다.
오늘 뭐 조아현 선수 이변 한번 일으켜 줄까요?
조아현 선수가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러나 노련한 임수정 준결승전 경기에서 보았듯이 저 상황에서도 배지기가 아주 능수능란하게 들어갈 수 있는 선수, 가능한 선수가 임수정 선수거든요.
경기 시간 1분 가운데 20초 경과.
네, 임수정이 팔로 거리를 잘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조아현으로서는 최상의 방법입니다.
남은 시간 30초.
좀 더티한 실험을 하고 있지만은 더티한 실험을 안 하면 버틸 수가 없어요.
양 선수 공격 지시 받습니다.
예, 25초가 남았습니다. 서로의 힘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머릿속에서 수많은 수가 생각이 날 텐데요.
청사파 경고. 15초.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조아현. 오!
자, 배지기 들어가겠습니다.
조아현의 승리!
정말 임수정 선수가 덧거리를 시도하는 게 들어오는 찰나, 그 순간 들어오는 힘을 멋지게
조아현 선수의 왼배지기 1대 0을 만듭니다.
자, 양 선수, 조아현 선수 올라오세요.
이용해서 왼배지기로 받아치는 조아현.
네, 조아현 선수가 가장자리에서 왼번지기를
위원님, 이변이 일어났는데요.
이변 일어났습니다.
시도하고 주심은
<laughs> 예.
<laughs>
<laughs>
손바뀌는데요.
설창현 감독 어이없다는 표정 아닙니까?
아, 설창 또 예, 임수정 선수가 쓰러지다니 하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뭐 임수정 선수가 그 상황에 날거나 조아현 선수가 너무나 재치 있게 임수정 선수의 왼 덧거리를 그대로 받아서 뭐 이래 들어오는 힘을 받아서 이용한다면은 천하의 임수정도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조연주가 무너지고 임수정마저 무너진다면은,
사파 왼쪽 엉덩이 부분이 제가 먼저 더 청사파 성이 되겠습니다.
비디오 판독까지 거쳤는데 역시 조아현 선수의 승리로 첫 판이 승부가 났습니다.
자, 일단
조아현 선수가 첫 번째 판을 먼저 가져갑니다.
설창현 감독은 조아현 선수가 배지기가 들어올 때 무릎이 모래판에 스치지 않았느냐. 그러나 뭐 스치지 않았습니다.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예. 조아현 선수가 첫 판을 가져갔는데 이제 정말 흥미진진해졌습니다.
국가급의 신예 조아현 선수 첫 판에서
정말 스포츠는 각본 없는 드라마라 그랬는데 혹시 두 선수가 이렇게 드라마를 지금 쓰고 있는지 <laughs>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상대 임수정 선수에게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 들배지기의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들어왔던 조아현 선수가 모래판 가장자리에서 왼배지기를
왜냐하면 임수정이는 지금 난공불락이라 그랬는데 안
예.
성공시켰습니다.
난공불락입니다. 이거
일단 첫 판에 무릎을 꿇었고요.
작년 설날 대회부터 4강자 대회까지 모두 2체급을 석권하고 있고 올 설날 대회 첫 대회도
제가 이거 오늘 또 잘못하면은 뭐 일단 이변은 조아현 선수 한 판 일어나면 이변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정상에서 출발했던 콜핑의 임수정 선수, 첫 번째 판 조아현
그러나 정말 태풍이 몰아칠까요?
과연 국화급 장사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선수에게 한 판을 내줬습니다.
일단은 조아현 선수가 임수정 선수에게 한 판을 가져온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조아현 선수가 이번에는 뭐 꽃감마도 생각할 필요 없이 정말 더 빠른 스피드로 공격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
자,
역시 이번엔 임수정이 한 판을 가져옵니다.
임수정 선수가 상대 반칙 기술에 당하고 나니까 반칙 기술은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는 기술이 반칙, 변화무쌍한 기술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삿발을 놓치지 않고 이번엔 바로 완벽하게 잡아서 당겨 붙여서 그대로 밀어치기. 자, 뭐 중심을, 자, 정말 보세요.
아,
얼마나 당겨 붙입니까? 상대와 내 배가 완전히 밀착될 정도로 당겨 붙이고 그 다음 중심이 완전히 쑥 당겨 들어오니까 그대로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임수정 장사.
역시 차분한 임수정 선수.
이 중심을 자기 쪽으로 가져온 다음에 곧바로 밀어치기를 해서 성공을 한 임수정 선수입니다.
밀어치기로 두 번째 판을 응수를 합니다.
이제는 1대1이 됐습니다.
자, 매 경기 자신감 넘치는 경기 그리고 빠른 방향 전환을 보여줬던 조아현.
자, 뭐 우리 보은 국민들은 조아현 선수가 한번 이겨서 정말 마음속에 있는 한호를 다 한번 하고 싶은 그런 씨름판을 보고 싶고,
차분한 돌려치기와 안다리로 지금까지 국화급의 절대
예.
그러나 또 설창현 감독은 안 됐죠.
강자에 군림하고 있는 임수정 선수의 세 번째 판.
<laughs> 임수정이 무너지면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을 겁니다.
국화급의 절대 강자의 균형이 깨질 것인지 아니면
아, 지금도 표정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대로 임수정 선수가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를
네.
아, 뭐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스포츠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것인지.
그러나 임수정 선수 뭐 잘 마무리할 겁니다.
일어났습니다. 이제 세 번째 판, 이 판에 장사 타이틀이 걸려 있습니다.
자, 오히려 이제 조아현 선수 다시 한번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지금 변칙 기술로 왔어요.
네, 모두 삿발을 풀었다가 안쪽으로 잡았습니다.
자, 조아현 선수가 유도를 한 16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조아현 선수가 버틸 수 있어요. 자,
어! 아, 지금
조아현 선수가 대치기를 시도했습니다만 이미 중심이 무너지고 본인의 중심이 모래판에 닿은 상태에서 상대를 돌려쳤기 때문에 임수정 선수가 승리를.
어떻게 된 거죠? 예.